영국에서 의사들이 면허 관리와 자율규제, 의료기관 평가를 담당하고 있는 GMC라는 기관이 있습니다. 이 기관에서 의사들에게 교육하고 준수하도록 만든 모범 진료 지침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중 부인과 검사나 유방검사, 항문검사 등 내밀한 검사를 할 때 주의할 점과 준수사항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밀한 진료 시 주의할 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국에서는 생식기계 검사나 항문검사, 유방검사 등의 내밀한 진료를 할 때 다음과 같은 지침을 따르도록 하고 있습니다. 첫째, 왜 이 검사가 필요한지 설명하고 환자가 궁금한 점이 있는지 물어보신 후 환자에게 질문할 기회를 주셔야 합니다. 둘째, 환자가 검사나 치료 중에 느끼는 통증이나 불편함에 대해 놀라거나 당황하지 않도록 어떤 검사가 진행될지 설명해 주셔야 합니다. 검사나 치료 중간에도 환자에게 검사나 치료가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를 자주 알려주셔서 환자를 안심시키고 중간중간 환자의 동의를 받아가며 검사나 치료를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검사 전에 환자의 허락을 구하고 환자가 허락하였음을 의무 기록에 남겨두셔야 합니다. 최근 의료 분쟁 시 중요한 증빙 자료가 되고 있습니다. 넷째, 과밀한 진료 시 환자에게 진료 보조 인력이나 가족, 보호자 등의 샤프랑을 제공하고 의무 기록에 남기셔야 합니다. 다섯째, 일반적으로 16세 이하의 아동이나 청소년을 대할 때에는 검사에 동의할 역량이 있는지 판단하셔야 합니다. 만약 아이가 동의할 수 없다면 부모의 동의를 구하셔야 합니다. 여섯째, 환자가 옷을 갈아입을 때 환자의 프라이버시를 지켜주셔야 하고 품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몸을 덮어주셔야 합니다. 진찰에 필요한 부위를 제외한 부위는 가능한 한 진찰포를 등으로 가려주셔서 환자가 부끄럽지 않도록 배려해 주셔야 합니다. 특히 복부 초음파를 시행하실 때 여성 환자의 경우 팬티 아래로 더 내려서 검사가 진행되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도 평소 팬티 라인보다 밑으로 내리는 이유를 미리 설명하시고 동의를 구하신 후에 검사를 진행하셔서 가능한 한 환자가 부끄럽지 않도록 팬티 라인을 조정하여 주신 후 진찰포 등으로 잘 덮어주셔서 수치심을 느끼지 않고 배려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샤프롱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샤프롱 제도란 환자와 다른 성별의 의사가 유방검진이나 부인과 검사, 직장검사를 할 때에 동성애 간호사나 가족, 보호자 등을 동석하여 환자를 안심시키고 성적으로 부정한 행위를 미연에 방지하는 제도입니다. 이미 대부분의 의사 선생님들이 진료 현장에서 시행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샤프롱 제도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핵심 내용을 Q&A 형식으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모든 진료에 제3자가 동반해야 하는 것인가요? 답은 아닙니다. 모든 진료는 환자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해주기 위해 환자와 의사의 1대1 진료를 하셔야 합니다. 단, 보호자의 동반이 필요한 경우 소아나 심신장애자, 노약자 등에는 환자의 진료를 도와줄 동반자가 배석합니다. 두 번째 문제, 그렇다면 어떨 때 샤프롱 제도를 적용해야 하나요? 내진이나 내밀한 진료를 하는 경우 간호사나 간호조무사, 보호자 등을 동반하는 것입니다. 내진은 진찰 시 이성 간 신체적 접촉이 있는 경우입니다. 골반 검사, 질검사나 생식기 검사, 직장검사, 유방검사와 청진, 기타 신체를 직접 접촉해야만 하는 도수치료와 같은 진료 행위를 할 때 시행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문제, 샤프롱 제도는 어떤 이점이 있나요? 의사와 환자 사이에 발생할 수 있는 불미스러운 문제, 성추행이나 성범죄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의료인을 보호해줍니다. 의료인이 간혹 오해나 불필요한 신고나 잘못된 신고로 인해서 오해를 당하는 경우 샤프롱 제도를 통해서 의료인이 정당한 진료를 확인시켜 줌으로써 의료인을 보호해줍니다. 네 번째, 의료 지침에도 나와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2017년 개정된 의사윤리지침 12조 상황에 의사는 성적으로 수치심을 느낄 수 있는 신체 부위를 진찰할 때 환자가 원하는 경우 제3자를 입회시켜야 한다고 정해져 있습니다. 다섯 번째, 샤프롱 제도를 어떻게 증명합니까? 검사의 내용을 환자에 설명하고 검사에 동의한 내용과 신체적 접촉이 필요한 진찰을 위해 3자가 동석할 것을 물어본 후 기록을 차트에 남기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일반적인 청진을 할 때에도 제3자가 동반해야 하나요?
청진을 할 때 외부인이 볼 수 없도록 진료실 문을 닫아 환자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단, 여성 환자나 소아 환자의 청진 시에는 환자에게 안정감을 주기 위해 가능한 한 제3자나 보호자를 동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일곱 번째, 환자가 탈의한 상태에서 도움이 필요한 경우 도와주어야 합니까? 이런 경우 환자가 탈의한 상태에서 의사가 직접 옷을 입혀주는 것을 도와주시면 안 됩니다. 동반한 보호자나 보조 인력이 도와줄 수는 있습니다. 여덟 번째, 진찰 후 샤프론으로 참석한 사람이 계속 진료실에 있어야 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환자가 원하지 않는 경우, 환자의 프라이버시에 관련된 내용인 경우, 환자의 프라이버시를 위해 샤프론 인력은 진찰 내용을 설명할 때 동석하지 않아야 합니다. 아홉 번째, 법으로 샤프론을 정한 나라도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샤프론 제도는 타율에 의한 것이 아니라 전문가 단체가 먼저 나서서 자율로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 의사단체나 병원 등에서 환자의 프라이버시와 자기결정권을 존중해주기 위해 의사윤리지침과 진찰실 가이드라인, 환자 권리 장전 등을 만들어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상 진찰실이나 검사실에서 의사와 환자 사이에 발생할 수 있는 부적절한 성적인 문제를 미연에 방지하고 환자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하고 환자와 의사가 안심하고 검사와 진찰을 받을 수 있는 진찰실 가이드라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공부하신 환자와 의사를 위한 진찰실 가이드라인을 통해 불필요하고 불미스러운 일을 미연에 방지하고 환자가 의사 선생님을 믿고 안심하고 진료받는 환경이 조성되었으면 합니다. 환자의 프라이버시가 존중되고 환자가 배려받을 때 환자가 행복해집니다. 환자가 행복하면 의사도 행복합니다. 끝까지 교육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